아직 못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아 그리고 아직 어떻게 잡는지 어디서 잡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한 영상이니까, 만약에 여기에 이제 보스 얼굴이 떠 있을 때 오시게 되면 지금 제가 잡는 이 몬스터들은 안 보이고. 안녕하세요, 뺑뺑이티비입니다. 어제 제가 고속연사 희귀 아키룬을 먹었습니다. 어디서 먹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답을 일일이 해드리다가 영상으로 남겨드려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제작을 하게 됐는데, 일단 이 고속연사 희귀 스킬하고 고급 스킬하고 제가 느낀 바를 좀 설명해드리면, 여기 위력에서 육십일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백육 퍼센트인데요. 데미지가 보면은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씩 한번 칠 때마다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체감상 느낀 걸로는 아이템을 강화하거나 컬렉을 하거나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체감이 많이 됐었고, 몬스터를 잡는 속도라던가 시간당 경험치 획득률이 굉장히 좋아서 만약에 향사수를 하시고 단궁을 하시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빨리 가셔가지고 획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직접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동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맵에서 쭉 뒤로 당겨보시면 가운데 쪽에 엘프군단 검은숲 주둔지 보이시죠? 가까이 보시면 마을로는 담쟁이 마을이 있고, 그 열두 시 쪽으로 보시면 선지자의 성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영지보스가 뜨는 곳인데, 지금 현재 보시면 맵상에 영지보스의 얼굴이 보이지 않죠. 이럴 때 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맵을 열었는데 다른 보스들처럼 영지보스의 얼굴이 여기에 있다면 보스가 아직 안 잡힌 거기 때문에 가시면 안 되고, 지금처럼 보스의 얼굴이 없을 때 여기에 가셔서 이 나무 광신도 수행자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동 사냥을 켜놓고 잡으시기 때문에 어차피 어쩔 수 없이 잡긴 잡아야겠지만, 어쨌든 중요하게 봐야 될 몬스터는 이 나무 광신도 수행자입니다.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서 자동 사냥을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어, 여기 보이죠? 나무 광신도 수행자. 이 몬스터한테 나오니까 요거를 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이제 보스 얼굴이 떠있을 때 오시게 되면 지금 제가 잡는 이 몬스터들은 안 보이고 보스가 있을 거니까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서버별로 지금 듣기로는 영지보스 필드가 통제인 지역도 있다고 하니까 해당 서버에서 이곳이 통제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먼저 하시는 게 우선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영지보스의 젠타임은 여섯 시간 타임입니다. 그래서 사냥하실 때 참고하시고, 여섯 시간 동안에 그 희귀 스킬이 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드랍이 된다고 하니까 보스가 잡히는 시점이라면 빨리 오셔가지고 많이 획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곳에서 사냥할 때 항상 매너는 키고 사냥해요. 왜냐면은 이 옆에 사냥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괜히 또 분쟁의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가격을 한번 보여드린다면 저희 이오스 사 서버 기준으로는 최저 가격이 이천오백 다이아, 그리고 최대 가격이 이천팔백 다이아입니다.
매물은 네 개가 있는데 아마 과금 유저분들은 거의 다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아직 못 배우신 분들을 위해서, 아 그리고 아직 어떻게 잡는지 어디서 잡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한 영상이니까 아직까지 못 배우신 분들은 얼른 가셔가지고 파밍하셔서 직접 배우시는 것도 좋겠지만 비쌀 때 파는 것도 또 다른 spec up 할 때 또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얼른 이동하셔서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별거 아닌 영상이었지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후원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